오늘은 초코우유 드셨나요? <laughs> 저는 초코우유를 싫어합니다, 여러분들. 저는 단 거 별로 안 좋아해서요. 네, 딸기 우유라고, 딸기 우유는 그래도 살짝 좋아하는데, 초콜릿 같은 건 별로 싫어합니다. 네, 초콜릿은 싫어해가지고. 뭐라고 해야 되지? 초콜릿의 끈적하고 묵직한 그런 게 싫달까나? 네, 그래서 초콜릿 잘 안 먹고요. 그래서 뭐 딸기 우유 마시긴 마시죠. 네. <clears throat> 근데 그것조차도 잘 안 마시긴 하는데요. <laughs> 근데 <clears throat> 딸기 우유 마시긴 마시는데 그것도 잘 안 마십니다. 여러분, 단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요. 네. 단 거 <coughs> 평소에도 잘 안 평소에도 안 먹습니다, 단 거는. 그래서 진짜 땡길 때만 땡길 때만 사탕 같은 거, 추파춥스 같은 거 가끔씩 먹고요.